백성을 사랑하지 않는 정치는 오래가지 못한다. 조선의 네 번째 임금, 세종. 병약한 몸, 거센 반대, 끝없는 공부. 그러나 그는 한 가지를 포기하지 않았다. 백성이 스스로 읽고 쓰게 하라. 오늘 우리는 위대한 한국인 세종의 여정을 따라가 본다. 나라가 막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조선 초. 제도는 갓자리 잡았고 백성의 삶은 여전히 팍팍했다. 그런 시대에 둘째 아들로 태어난 한 소년이 있었다. 이름은 이도. 그는 외로웠다. 왕자에게 허락된 놀이는 많았지만 마음 놓고 기대 쉴 품은 많지 않았다. 그는 궁궐의 소란을 피해 서고로 걸어 들어갔다. 책에서만 세상의 지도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밤이 깊어가도 등잔불은 꺼지지 않았다. 성리학과 병서, 농서와 의서, 그리고 백성의 삶을 기록한 작은 문서들까지. 그는 점점 확신했다. 배움은 권력의 장식이 아니라 백성의 생명줄이다. 이도는 마침내 왕위에 올랐다. 이제 그는 세종이라 불렸다. 왕이 된다는 것은 끝없는 질문을 등에 지는 일. 무엇이 옳은가? 언제 멈추고 언제 밀어붙일 것인가? 그는 새벽에 기상의 경연을 열고 날이 저물 때까지 정사를 보았다. 청탁을 멀리하고 다르게 말하는 사람을 가까이 했다. 그는 알았다. 나라의 근본은 백성이다. 법과 제도를 고치고 농정과 형정을 다듬고 학문과 음악을 키웠다. 그러나 그가 가장 깊이 품은 갈증은 다른 곳에 있었다. 글자. 백성에게는 너무 멀리 있는 문이었다. 조선의 공식 문자는 한자였다. 학문과 권력의 언어였다. 그러나 농부의 손에 쥐어진 쟁기처럼 백성에게 익숙한 도구는 아니었다. 편지를 쓰고 싶어도 억울함을 호소하고 싶어도 자기 말로 기록하지 못하는 사람들. 세종은 여러 차례 상소와 서찰을 읽으며 마음이 무너졌다. 글을 몰라 억울함을 가슴에 묻습니다. 그는 묻는다. 글자가 권력자의 울타리 안에만 머물러야 하는가? 말은 온 백성의 것인데 왜 글은 몇 사람의 것인가? 그 밤 세종은 결심에 가까운 생각을 품었다. 백성이 자기 말을 적을 수 있게 하라. 세종은 학문을 사랑했다. 그래서 집현전을 세우고 재능 있는 젊은 학자들을 불러 모았다. 토론은 뜨거웠다. 말소리를 가장 잘 담아낼 방법은 무엇인가? 누구나 배우기 쉽고 해를 끼치지 않는 글자. 세종은 사람의 발성 기관과 하늘 땅 사람의 이치를 관찰했다. 하늘의 둥금, 땅의 평평함, 사람의 서 있음. 자음은 소리 나는 곳의 모양을 본떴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의 조화. 이렇게 원리로 시작된 글자는 곧 체계가 되었다. 배우면 읽히고 읽히면 쓰였다. 글자가 사람을 밀어내지 않고 사람에게 다가갔다. 그러나 모든 이가 기뻐하지는 않았다. 어떤 신하는 상소했다.
전하, 백성이 글을 가지면 나라가 어지러워질 것입니다. 오랫동안 글은 권력의 언어였고 권력은 변화를 두려워했다. 세종은 흔들리지 않았다. 글자는 나라를 어지럽히지 않는다. 글자를 모르는 불의가 나라를 어지럽힌다. 그는 조용히 논박했고 끝까지 설득했다. 쉽게 배워 옳지 못한 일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글자. 억울한 일을 돕고 바른 정사를 가능케 하는 글자. 나는 그 길을 택하겠다. 세종은 마침내 새 문자를 세상에 내놓았다. 천사백사십삼 년 창제, 천사백사십육 년 반포. 이름하여 훈민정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반포문에는 이렇게 적었다. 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로 서로 통하지 아니하므로 어렵고 높은 말 대신 낮고 분명한 목표. 백성의 말이 글이 되는 순간 장터의 흥정이, 농부의 일기장이, 어머니의 자장가가 글씨가 되었다. 세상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바뀌기 시작했다. 그 길이 평탄했을 리 없다. 세종은 오래도록 병과 함께 살았다. 시력이 흐려지고 몸이 무거워졌다. 사랑하는 이들을 떠나보내며 마음에 바람이 들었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내 몸은 약하나 해야 할 일은 강하다. 글자를 다듬고 보급에 힘썼다. 글자는 점점 삶의 현장으로 스며들었다. 상소문에, 노랫말에, 서민의 작은 종이에. 그가 바란 것은 거창한 찬사가 아니었다. 글자를 몰라 억울한 밤을 줄이는 것. 배움의 문턱을 없애는 것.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가장 작은 시작이었다. 세종의 개혁은 글자에만 머물지 않았다. 굶주림은 글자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그는 알았다. 그래서 농사직설을 편찬해 조선 땅과 기후에 맞는 농법을 정리했다. 비가 언제 얼마나 내렸는지 알기 위해 측우기를 만들었다. 해의 그림자로 시간을 읽는 앙부일구, 물의 힘으로 시간을 재는 자격로, 밤하늘의 움직임을 살피는 관측기구들, 하늘과 땅의 시간을 읽어 사람의 하루를 정확히 만들었다. 향약집 성방으로 의학 지식을 모으고 백성의 병을 낮추려 했다. 음악도 바꾸었다. 정간보를 정리하고 음악을 나라의 숨결로 삼았다. 그는 결국 사람이 사는 나라의 설계를 시도했다. 먹을 것, 배울 것, 아플 때의 약, 마음을 다독일 음악, 그리고 자기 말을 적을 수 있는 글자. 이 다섯 가지가 그의 개혁의 굵은 뼈대였다. 훈민정음이 가진 힘은 단순함에 있다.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떴다. 기역은 혀뿌리, 니은은 혀끝, 미음은 입술, 시옷은 이, 이응은 목구멍, 모음은 하늘, 땅, 사람의 조화로 짜였다.
가로와 세로, 점 하나로 수많은 소리를 묶는다. 그래서 원리를 알면 문자는 저절로 열린다. 세종은 글자를 발명했을 뿐 아니라 배움의 철학을 함께 남겼다. 어려운 것을 쉽게, 높은 것을 낮게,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 그것이 훈민정음의 마음이었다. 새로움은 언제나 의심을 불러온다. 어떤 이들은 새 글자가 유교 질서를 흔들 거라 걱정했다. 세종은 싸우지 않았다. 다만 더 분명히 말했다. 나는 문헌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문턱을 낮추려는 것이다. 그는 새 글자로 번역을 늘리고 백성에게 필요한 문서를 정비하게 했다. 상소의 문이 넓어지자 억울함을 호소하는 소리가 글자가 되어 궁궐까지 닿았다. 나라는 더 시끄러워졌지만 그 시끄러움은 이전보다 건강한 소리였다. 침묵의 강요 대신 말과 글의 책임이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세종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떠나는 순간에도 그는 알고 있었다. 완성이라는 말은 나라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걸. 글자는 반포되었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은 멀었다. 배우지 못한 이가 배워야 하고 배운 이가 나누어야 하며 권력이 배움을 독점하지 못하게 지켜야 했다. 세종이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화려한 궁궐이 아니라 작고 단단한 글자의 씨앗이었다. 그 씨앗은 세대를 건너 교과서가 되고 노랫말이 되고 일기가 되고 기도가 되었다. 우리는 매일 글을 쓴다. 메신저의 한 줄, 검색창의 한 단어, 초등학생의 일기장, 할머니의 편지. 쉽게 쓰고 쉽게 지우지만 그 쉬움은 누군가의 어려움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글자를 갖는다는 것은 목소리를 갖는다는 뜻이고 목소리를 나눈다는 것은 책임을 나눈다는 뜻이다. 세종이 원한 것은 바로 그것. 백성이 스스로 말하고 스스로 기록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나라. 우리는 그 약속 위에 서 있다. 세종은 거대한 기념비보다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사랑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날의 누적, 조용한 밤의 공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가 남긴 글자는 과거를 묶는 끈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열쇠였다. 위대한 한국인 세종. 그의 목소리는 오늘도 우리 말과 글 속에서 살아 숨쉰다. 이것이 위대한 한국인의 첫 번째 이야기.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든 임금, 세종. 다음 편에서 우리는 또 다른 위대한 한국인을 만난다. 역사는 오래되었지만 그들의 선택은 오늘을 비춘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